잘 보낼 자신이 없으면은 자퇴를 하면 안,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려해보세요.
왜냐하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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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먼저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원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이효민이라고 하고요. 네, 제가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는 일단 일반계다 보니까 그냥 보통 고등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것들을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전 손선우라고 하고요. 학교는 지금 자퇴를 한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우학교라는 대안학교에 다니고 있는 김보선입니다. 학교에서는 일반고와 다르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선택해서 배웁니다. 대학교처럼 시간표를 짜서 들을 수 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 대안학교, 자퇴생에 대한 장단점을 이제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점은 굉장히 친구를 만나기 좋다. 친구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 돼 있어요. 이거는 충분히 저의 입장에서 생각한 건데 그냥 공부 이외에 말을 하자면 이제 일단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 급식을 먹을 수 있다. 급식이 맛있다. 태원고등학교 급식 맛있어요.
자퇴는 정반대인 게 단점이 진짜 애들이 학교 간 시간 동안 정말 고민을 많이 해요.
오빠 내가 있잖아.
그래.
갑자기?
아니, 그래서 이게 진짜 자퇴를 하면은 애들이 학교 가 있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이 들어. 저는 실제로 자퇴를 하고 그런 시간 때문에 다시 학교를 한번 들어갔다 나온 적이 있어요.
아, 진짜?
결국 또 나오긴 했는데.
음,
진짜?
그래서 만약에 자퇴를 할 거면은 뭔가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을 동아리나 뭐 기구를 찾아도 좋고, 저는 그런 데서 힘을 되게 많이 얻었다고 생각해요.
음,
장점은 아무도 저한테 신경을 안 쓰고, 일단은 학교에서 배우는 건 뭐 국어, 영어, 수학 뭐 이렇게 되잖아요. 이런 학문적인 공부 말고도 정말 하고 싶은 공부 전부 다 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그냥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서 그냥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는 학교 특성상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해야 되고 필요한 걸 무조건 해야 돼요. 국영수 이런 게 아니고 농사.
어디다 심어요?
그게 우리가 산에 있잖아요, 학교가.
학교에 밭이 있어? 아,
내려가면 밭이에요.
아,
그래서
음.
재밌겠다.
올라가는 길에 막 비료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나 진짜 코를 진짜 막아버리고 싶어. <laughs>
자퇴를 저는 처음에 하고 진짜 힘들었어요. 하루에 막 14시간씩 자고.
어,
그러니까 남들이 학교 가 있는 시간에 나는
4시?
어,
그냥 계속 자고 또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이렇게 계속 반복밖에 안 했기 때문에 만약에 자퇴를 할 거면 이제 책임이 많이 따르죠.
음,
그런 면에선 우리 학교가 괜찮은 것 같은 게 기본적으로 1학년 때만 필수적인 걸 들으면 2학년 때부터는 수학을 안 들어도 되고요.
음.
그냥 졸업 학점만 채우면 돼요. 제 친구는 문학을 안 듣고 혹은 사회과를 아예 안 듣는 친구도 있고, 근데 그렇게 하면서 예체능 과목이 보장이 돼 있어요. 연극의 이해, 영화의 이해, 영상 제작의 이해, 시창작 뭐 등등등이 보장이 되어 있으니까 그 안에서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누릴 수 있는 게 대안학교인 것 같아요.
자퇴를 하고 자기가 뭘 할지 계획을 해놓고 그거를 뭔가 되게 열정적으로 꾸준히 잘 보낼 자신이 없으면은 자퇴를 하면 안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려해보세요.
왜냐하면 이게 자퇴를 하고 자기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거나 계획을 안 짜놓으면 모든 패턴이 망가지거든요. 식습관도 안 좋아지고 이제 수면도 제대로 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자퇴를 그냥 그저 학교가 싫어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학교는 3년 동안 많은 걸 되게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친구들도 만들어주지, 추억도 남겨주지, 그냥 3년 동안 학교를 솔직히 출석하기만 하면 졸업증도 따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자퇴를 만약에 하고 싶으면 뚜렷한 목표와 계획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컷!
그러면.